자, 지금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거야. 걸어가다가 지금 이제 사람과 나무 사이 거리가 얼마일 때? X가 되었을 때 그때 각이 몇 도다? 세타다. 됐나? 이때 몇 미터 떨어졌을 때? 몇 미터 떨어졌을 때?
삼.
삼 미터 떨어졌을 때 d세타 dx를 구하시오. 여기서 지금 필요한 게 뭐고? 세타랑 x에 대한 관계식이야.
네.
세타랑 x에 대한 관계식이 있어야 세타를 x에 관한 미분을 할 거야, 이거. 됐나? 자, 삼각형 하나 보이지?
네.
여기 세타라고 하면 여기는 뭐라고?
X.
X. 여기는 뭐라고 그러노?
사 점 오.
사 점 오. 여기서 세타와 x의 관계식 하나 보이나?
야.
뭐? 세타랑 x랑 그래 뭐?
세타.
는
X분의 사 점 오.
x분의 사 점 오. 됐나?
네.
자, 이걸 누구에, 누구를 관해 미분한다?
세타에
어, 세타를 x에 관해 미분하는 거지.
X에 관해.
그럼 여기서 y가 y 역할을 하는 게 세타인 거지.
네.
Y 미분하면 뭐 되노? Y prime 붙, 붙잖아. Y 미분하면 y prime, y 미분하면 y prime이잖아. 그럼 여기서 이걸 미분하면 누구한테 뭐가 붙어야 되겠노? 세타 있는 데다가 세타 prime 붙는다고.
네.
미분하면 불러볼까?
시컨트 아, 세타 prime.
곱하기? 그렇지, 세타 prime. 이 세타 prime d 세타 dx인 거야.
음.
는 뭐? 마이너스 x제곱분의 사 점 오.
네.
됐지? 이때 x 얼마일 때?
삼.
그럼 x 얼마 넣어라?
오, 아니 삼, 삼,
삼 넣는 거야, 삼. X가 넣는 게 삼이야. 보이나? 몇 대 몇이고? 삼, 일 점 오, 아니 사 점 오.
이 대 삼.
어, 이 대 삼이지? 비표는 얼마가?
십사, 루트 십사.
오케이. 그럼 시컨트.
네.
코사인이 루트 십삼분의 이니까 이분의 루트 십삼 저거 하면 그 세타 prime은 마이너스 구분의 사 점 오에다가 뭐 곱하면 되노?
사분의 십사. 십삼분의 사.
십삼분의 사를 곱하면 되지.
사.
이거 얼마?
일 마이너스
이분의 일. 맞지?
아, 네.
약분하면 이. 따라서 세타 prime 얼마다? 마이너스 십삼분의 이가 정답이다.